请不要将行李物品放在空座位上。
日本第一个女首相。
段差があります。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。森アーツセンターギャラリーです。52nd floor.
귀 아픈데?
Observation.
是你来按照这个。对，我觉得你可以用强的方式。佢係黃強強啦。
カードをお取りください。
見つかれない可能性はある。その、プライベートで何かしたいから。
中村さんで腹出てるとか言ったら多分怒られる。
何屋だったんです
2軒スープカレーで、1軒しゃぶしゃぶ。
か？はい。吉祥寺離れた。
あ、で、吉祥寺にあのやつが少なかったから、とりあえず佐藤でメンチカツだけ買って、その場で食べて帰った。
기다리세요.
那走就离这里远了，这样子你。
오늘 쇼핑한 것들 정리하다가 이번 여행에 진짜 잘 쓴 카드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일본 여행 오시면 JCB 카드 챙겨오시는 거 정말 추천드리는 게 지금 JCB ARIGATO 일본 10% 캐시백 이벤트 진행 중이라 일본 오프라인 가맹점에서 구매한 금액의 10%가 캐시백이 돼요. 이렇게 JCB 로고 붙은 카드면 카드사 상관없이 다 이벤트 대상이고요. 쇼핑 외에도 카페, 맛집, 아무거나 일본에서 JCB 카드로 결제한 금액이면 다 해당돼요. 단 이용 전에 사전 응모가 필수라서 여행 전에 신청해 두시면 되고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제가 더보기에 정리해 둘 테니까 일본 여행 오시기 전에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내일 일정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Like this, drip coffee. That's our main options, like our recommendations, because our coffee is roasting for 4 hours. So feel free to smell. You can open for yourself if you want.
カードを取り出してください。
今天的扣打是用刚刚那杯没，小心思考。你说这个？
对，要扫这个，丢了就没了，做不了。